1987년 6월 거리엔 민주주의를 실천하자는 수많은 사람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다. 민주화의 결정적인 전기를 마련한 6월 항쟁은 자유언론을 만들어내자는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게 된다. 이런 시대적인 요구를 받아 7, 80년대 해직당한 언론인들이 새신문 창간을 선언하면서 본격적인 국민주 모금운동을 벌여나간다.
그래서 만약 이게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면은 그야말로 단군 이래 최대 사기 사건, 국민 남의 돈 가지고 신문사 하겠다고 했다가 돈이 모자라서 못하면 그게 사기지 다른 게 특별한 사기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참 불안하고 매일매일 입술이 바삭바삭 타는 시간이 쭉 계속이 됐어요.
드디어 1988년 5월 15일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던 새신문 한겨레가 찍혀나온다.
난 눈물이 나와서 말할 얘기가 없어. 너무도 고맙고 감격스러워서.
있는 그대로 그냥 가장 그 낮은 사람들의 그 대변할 수 있는 기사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냥 좋아요. 그냥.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국민주신문 한겨레는 2만 7천 명의 국민들이 민주 언론에 대한 희망을 담아 꼬깃꼬깃한 주머니 돈까지 털어서 모은 50억 원으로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다. 올해로 창간 15년을 맞고 있는 한겨레 신문. 우리 사회의 개혁과 발전을 위해 정도를 걸어온 한겨레는 이제 60만 독자를 가진 4대 일간지로 가장 공정하고 정확한 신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신문 독자들은 공정하고 정확한 보도를 하는 신문, 진보적인 젊은 신문으로 한겨레를 꼽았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한겨레를 읽겠다는 구독자도 4대 일간지 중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지난 15년간 한겨레가 걸어온 길은 순탄치 않았다. 창간 이후 한겨레가 겪은 첫 시련은 노태우 정권이 한겨레 기자의 청와대 출입을 봉쇄한 것이었다. 한겨레는 청와대를 출입하기까지 무려 2년 5개월을 기다려야만 했다. 또한 지난 89년엔 창간 1주년 특집으로 북한 방문 취재를 기획했다는 이유로 이영희 당시 논설 고문이 구속되고 신문사 편집국이 강제로 압수수색당하는 일을 겪기도 했다. 이런 역경 속에서도 한겨레는 지난 94년 다른 언론들이 철저히 입을 다물고 있는 가운데 대통령의 아들 김현철 씨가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이 보도 때문에 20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김현철 씨의 각종 비리 의혹을 끈질기게 추적 보도했다.
창간 이후 계속되는 탄압과 위기를 극복한 한겨레는 89년부터 117억 원에 달하는 발전기금을 모금해 91년 새 사옥을 만들고 최신 윤전기를 설치하여 명실상부한 독립언론의 기반을 갖추게 되었다. 그리고 94년엔 시사주간지 한겨레 21을 창간한 데 이어 95년엔 영화 잡지로서는 경이적인 성공을 기록한 시내 21을 창간하기에 이른다. 또한 쌍방향 언론 시대에 맞게 99년 12월 인터넷 한겨레를 열어서 20, 30대 젊은 층을 위한 참여의 장을 마련했다. 90년 이후 한겨레는 젊은 사고에 새로운 감각을 더해서 눈부신 성장을 거듭했다. 이러한 성장 배경에는 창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한겨레만의 두 가지 원칙이 있다. 첫째는 공정한 보도와 자본으로부터의 독립적인 운영을 위해서 주식 소유를 분산시킨 것이다. 현재 한겨레 총 주주는 6만 2천여 명. 그 누구도 총 지분의 1% 이상을 소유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어느 한 사람에게 경영권이 집중되는 것을 막고 있다. 둘째는 편집권을 보장하기 위해 대표이사와 편집국장을 사원들이 직접 투표로 선출하는 것이다. 이러한 원칙으로 기자들의 자유로운 취재와 정확한 보도가 가능해져서 소외 계층의 문제까지 공정하게 다룰 수 있는 것이다. 민족, 민주, 통일이라는 창간 이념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한겨레 신문은 우리 사회의 금기였던 통일 문제에도 당연히 관심을 가져왔다. 특히 지난 97년 6월 민족화합과 통일을 앞당기기 위해서 통일문화재단을 설립함으로써 남북교류의 초석을 마련했다. 세계 언론사에서 그 유례를 쉽게 찾을 수 없는 가장 이상적인 언론 한겨레. 이제 변화의 시대를 맞이해 한겨레는 우리 국민의 새로운 희망으로 거듭나고 있다. 민족의 번영과 평화, 그리고 통일 한국을 이끌 21세기의 주역 한겨레는 자유로운 사고와 다양성이 존중받는 참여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오늘도 온 겨레와 함께 꿋꿋이 걸어갈 것이다.